카드를 넣고 이렇게 딱 닫아주시면 정말 깔끔하죠? 컬렉터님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포츠카드를 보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 드리려고 해요. 기본적으로 스포츠카드는 팩에서 나온 이 상태로 그대로 보관을 하게 되면 카드에 손상이 가해질 염려가 있고 가치가 하락하는 현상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카드가 손상되지 않도록 여러가지 방법을 통해서 올바르게 보관해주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카드는 되도록이면 직접 카드의 표면을 만지는 것은 하지 않는 게 좋아요. 특히나 크롬 재질의 카드는 직접 손으로 만지면 지문이 묻기 때문에 카드를 오픈할 때도 이렇게 엣지 부분을 잡아서 취급하시는 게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이 카드는 슬리브라는 곳에 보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슬리브는 이렇게 얇은 투명한 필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두꺼운 카드용, 일반 카드용, 뭐 프리미엄 카드 슬리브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울트라사의 제품을 많이 사용하고요. 자, 이 슬리브를 이렇게 열고 카드를 집어 넣어서 이렇게 보관을 해주시면 카드의 표면을 제가 만져도 카드에는 직접적인 손상이 가지 않기 때문에 더 안전하게 보관을 할 수 있습니다. 카드를 슬리브에 넣으실 때 주의하셔야 되는 사항이 이렇게 코너 부분이 들어가는 비닐에 닿으면서 손상이 될 수가 있어요. 조금 고가의 카드 같은 경우는 슬리브 모서리 끝부분을 살짝만 이렇게 잘라 주신 다음에 한쪽부터 먼저 넣고 나머지 부분까지 집어넣으면 코너가 손상되는 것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꺼운 카드 같은 경우도 두꺼운 카드를 넣을 수 있는 더 큰 슬리브가 있기 때문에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슬리브에 넣어서 보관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슬리브에 담은 카드들은 앨범에 차곡차곡 하나씩 꽂아서 보관하는 것도 감상하기에 상당히 좋은 방법입니다. 이게 제가 사용하는 앨범인데요. 문구점에서 파는 D링 바인더를 구매하시면 돼요. D링 바인더는 이렇게 고리가 세 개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앨범 속지는 별도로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 보통 시트 하나에 아홉 장의 카드를 넣을 수 있는 아홉 장 속지가 일반적이고요. 이 아홉 장 속지가 D링 바인더에도 전부 다 호환이 됩니다. 앨범 속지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울트라 제품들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실버가 있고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은 플래티넘 버전이 있어요. 플래티넘 버전이 훨씬 더 쫀쫀하고 내구성도 좋기 때문에 실버는 사용하지 마시고 플래티넘 속지 사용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싶고요. 카드를 이렇게 속지에 하나씩 꼽아서 앨범 페이지가 완성되면 또 바인더에 넣어서 한 장씩 넘기면서 보면 스포츠카드를 좀 더 재미있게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보시면 슬리브가 조금 커서 페이지 슬롯에 넣은 카드의 표면이 좀 우는 것처럼 보이긴 하죠. 이게 시간이 지나면 전부 다 쭈글쭈글해집니다. 그럴 때는 슬리브를 아까 보여드렸던 일반 슬리브 말고 이 프리미엄 카드 슬리브를 사용하시면 돼요. 이렇게 프리미엄 슬리브에 넣으면 조금 더 비닐이 단단하고 폭이 조금 더 좁습니다. 그리고 앨범 페이지 슬롯에 넣었을 때 전혀 우는 현상 없이 딱 맞게 핏이 잡히기 때문에 이렇게 앨범에 넣어서 보관을 할 카드라면은 프리미엄 슬리브에 넣어서 하시는 게 더 좋은 방법이 되겠고요. 조금 고가의 카드라면 앨범에 넣고 빼는 과정에서 또 카드가 다칠 위험이 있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보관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 싶고, 개별적으로 보관할 때 저희가 필요한 게 바로 top loader라고 하는 케이스입니다. Top loader는 이렇게 비씨더블유라고 하는 회사에서 발행되기도 하고 울트라에서 발행되기도 하고요. 카드의 두께가 다양한 만큼 top loader의 두께도 다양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top loader는 삼십오 피티라고 하고, 이 피티가 카드의 두께를 의미합니다. 카드의 두께에 맞춰서 넣을 수 있는 다양한 크기의 top loader가 존재를 하고요. Top loader는 이렇게 생겼어요. 마찬가지로 윗부분을 이렇게 벌려서 카드를 넣고 싹 밀어 넣어주면 더 보기 좋고 안전하게 카드를 보관할 수 있습니다. 두꺼운 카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두께가 더 두꺼운 top loader에 이렇게 넣어서 더 예쁘게 보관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top loader에 넣어서 보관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조금 더 멋있게 간지나게 보관하는 방법은 바로 자석 케이스를 활용하는 거예요. 자석 케이스는 모양이 이렇게 다르게 생겼고요. 원터치로 케이스를 오픈하고 또 닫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석 케이스에 카드를 넣을 때는 이렇게 슬리브가 있는 채로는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카드를 그대로 이렇게 딱 넣어주시면 되고, 자석 케이스도 마찬가지로 카드 두께에 따라서 다양한 크기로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카드를 넣고 이렇게 딱 닫아주시면 더 멋있죠? 이 자석 케이스에 카드를 보관할 때는 카드가 보호되지 않은 채로 casing이 되는 거다 보니까 특히나 이렇게 표면이 조금 민감한 카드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슬리브를 위에 하나 덧대주고 케이스를 이렇게 닫아서 슬리브가 한 장 덧대져 있기 때문에 미관상 조금 안 좋기는 한데, 그래도 카드의 표면을 보호하면서 자석 케이스로 이쁘게 감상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걸 그냥 방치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먼지가 쌓이게 되고 이 안으로 들어가서 카드에 먼지가 닿게 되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거를 보호해 줄 수 있는 게 바로 tin bag이라고 하는 비닐입니다. Top loader를 넣을 수 있는 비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울트라 등 여러 회사에서 tin bag을 발행하는데 이건 그냥 다이소 같은 데 가셔서 적당한 크기의 비닐 구매하셔가지고 넣으셔도 무방합니다. Top loader에 담긴 카드를 이렇게 tin bag에 넣고 봉해 주시면 먼지가 카드에 직접적으로 닿는 것을 원천 봉쇄할 수가 있죠. 마찬가지로 자석 케이스도 이렇게 크기에 맞는 tin bag에 넣어서 좀 더 예쁘고 안전하게 보관하실 수도 있습니다. 원터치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tin bag을 싸지 않으면 자칫 잘못하면은 케이스가 탁 열리면서 카드가 빠져서 손상이 될 수가 있기 때문이죠. 등급 카드 같은 경우는 사실 등급 카드 자체로 casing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뭘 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이대로 다루고 감상을 하다 보면 케이스에도 또 기스가 날 수가 있겠죠.
그거를 방지하기 위한 grading 카드 tin bag이라고 부릅니다. Top loader용 tin bag이 있고 grading 카드용 tin bag이 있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grading 카드를 넣고 닫아주시면 케이스에 기스가 나거나 손상되는 일이 없이 보관하실 수가 있는데, 남는 부분들이 있어서 미관상도 좋지 않은 부분이 있죠. Grading 카드 tin bag 중에 Perfect Fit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grading 카드 케이스의 크기에 딱 맞게 제작이 된 거고, 피에스에이용과 비지에스용이 별도로 있습니다. 피에스에이용 Perfect Fit에 이렇게 딱 넣어보면 정말 깔끔하죠? 자, 이렇게 별도로 top loader나 등급카드 자체로 보관하는 것들을 보관하기 위한 박스는 그냥 저희 주변에 흔하게 볼 수 있는 적당한 크기의 박스를 활용해서 넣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이소 같은 데 가시면 투명하게 제작된 플라스틱 박스들이 있죠. 적당한 크기의 것을 찾아서 저는 이렇게 생긴 박스를 하나 구해가지고 여기에 보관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열어보시면 top loader와 tin bag에 넣은 카드들을 쭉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스포츠 카드를 보관할 수 있는 용품들을 통칭해서 supply라고 부르고요. 온 오프라인 구매처에 가시면 supply들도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본 영상을 참고하셔서 스포츠 카드를 조금 더 안전하게 보관하시고 더 멋지고 예쁘게 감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